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지금 밸런스 패치가 적용이 돼가지고 어떤 덱이 메타 덱인지 지금 저도 굉장히 혼란스럽거든요. 그나마 지금 굉장히 좋다고 소문나있는 악광박 덱을 가져왔는데 일단 버프 받은 카드가 두 개나 되죠. 요 악동이랑 다고. 일단 얘네 버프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이거 무조건 쓸 수 있는 덱으로 만들어야 되거든. 자, 요걸로 그랜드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덱을 좀 연습을 해봤는데 이게 일단 챔피언 카드가 없으니까 많은 분들이 좀 쓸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근데 나도 만렙이 아니라서 랭겜에서 못 쓴다는 거, 바로 그래서 그랜드 들어왔어요. 만렙이 아니라. 바로 간다. 이거 아니야. 휴, 이거 팝을 때렸으면은 게임 터졌을 것 같아. 자, 무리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순환deck이라고 카드 막 내면 안 돼요. 이거 잡아야 된다. 잡아! 잡아! 그렇지. 이렇게 깔끔하게 막을 수 있는 것을 괜히 팝을 때렸다가 게임 터지는 거예요. 이거는 짜식아, 어? 자, 이거 바로 박격포 깔아주고. 자, 이거 뭐 어떻게 할 거야 임마? 어떻게 할 거야? 뭐야, 로자? 자, 바로 악동 꺼내주고. 자, 뭐야, 로자의 고블린 통deck인데 일단 덱이 굉장히 신박하네. 짜식 창의적이야. 자, 광부 들어가면서 이러면은 막기 힘들거든. 해골군대 나오니? 해골군. 오, 야. 잠깐만, 타임. 야야야야야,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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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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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삼각형! 그렇지, 정삼각형으로. 야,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고블린통 날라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좀 맞아야 돼. 야, 잠깐만. 아, 야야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벌써 아프다. 아, 괜찮아. 야, 이게 최선이었어. 어? 난 할 만큼 했다. 어? 오케이. 오, 이런 게이득. 상대방 3코 갖다 버렸죠. 잠깐만, 야, 이거 로자의 매난데 이거 그거네. no spell deck이네 이 자식. 어? 아니, 요즘 누가 저런 유행 한물 간 덱을 쓰고 자빠져 있나. 어? 다트고블린하고 악동을 써야지. 저거 no spell deck이에요. 아, 근데 까다로운데 저거. 저기 진짜 힘으로 그냥 막 들어오는 거라서. 자, 야, 내 박쥐 왜 다 죽었냐? 뭐야. 이거는 때려도 돼. 엘릭서 제가 손해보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들어오냐? 이거는 막아야, 아, 잠깐만. 아, 박격포 깔면 안 된다. 이거 로자 있어가지고 그냥 광부짤 들어갈게요. 야, 해골군대 나오냐? 아, 저 해골군대가 문제인데.
자자자, 들어온다. 이거는 바로 가드까지. 그렇지. 이러면 깔끔하게 수비 되지. 상대방 어쨌든 스펠 없어가지고. 스펠 없잖아 임마. 없잖아. 어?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임마. 아, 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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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나. 메나 조심. 스펠 없으니까 박쥐 못 막죠. 자, 악동 놓고. 야, 낚시다. 아, 낚시 너무 고맙고. <laughs> 엘릭스 없었는데 휴. 아니, 거기서 낚시를 해준다고? 나야 너무 좋지. 덕분에 깔끔하게 완막했고. 야야, 이거 파벌 2대. 광부 1대, 파벌 2대. 야, 일단 침착하게 수비. 광부 한 대만 쳐줘. 한 대만. 게임 끝나버렸죠. 잘 가라 이 자식아. 어? 요즘 누가 no spell deck 쓰나. 시대를 거꾸로 가고 있네. 야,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 지금 한 판 한 판 너무 힘든데. 정보 킹타워 이게 말이 되냐고. 절대 킹타워 9렙 실력이 아니야. 개잘해 진짜. 야, 이거 잠깐만 8승인데 왜 이렇게 힘들지? 그랜드 한 판 한 판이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애들 겁나 잘하는 애들만 만나요 지금. 이게 말이 되냐고. 매칭 사기 아니냐고. 어? 야, 지금 고여가지고 왜 안 내? 안 내면 나야 좋지. 나갔니? 꽁승? 꽁승은 아니고. 아, 일단 인드면은 야, 팝을 때리려면 때려. 팝을 때리려면 때려 임마. 팝을 때리면은 다고로 막아줄. 이런 반대. 야, 이거는 벌룬 덱이죠. 벌빙인데. 아, 굉장히 짜증나는 덱 나왔습니다 지금. 큰일났네 이거. 그렇지, 일단 박격포 데미지. 자, 이러면 일단 상대방 엘릭서 없어가지고 벌룬은 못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박쥐로 막아주는 수. 아, 이거 못 지키네. 자, 하지만 요거 수비 깔끔하게 되면서 왼쪽에 그래도 데미지 꽤 들어갔거든요. 이거 조심해야 돼. 나무꾼이랑 벌룬 같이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 대기 중이다 임마. 들어와봐. 어? 자, 엘릭서 차이는 거의 안 날 거예요 지금. 아, 볼러가 이거, 아, 볼러 있으면 이거 악동 소녀들이 그냥 증발해버려가지고 이거 안 좋은데. 야, 무슨 그랜드에서 저 덱을 쓰냐. 저거 랭겜에서나 간간히 보일만한 덱인데. 아, 이거 야야, 벌룬 들어오냐? 벌룬 들어오냐? 오케이, 안 들어오고. 아, 야, 이게, 야, 저 볼러 때문에 환장하겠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수비를 한번 해야 되긴 하는데. 야, 토네이도 빠졌고. 자, 돌 이쪽으로. 그렇지. 우리 가녀린 소녀들 지켜줘야죠. 지켜줘. 어? 딱총 쏴야지. 자, 이러면은 파블로.
야, 빨리. 야, 소녀 세졌다, 세졌다, 세졌다. 딱총 겁나 세졌다. 그렇지, 좋았어. 야, 근데 이제부터가 중요해. 두 배 타이밍에 이제 벌룬 빙결 반드시 들어오거든요. 이거를 elixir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써야 됩니다. 이거 낭비하면 안 되고. 아, 이거 계속 저렇게 들어오면은 이거 일드가 안 빠져가지고 지금 반대편도 못 달려요. 악동 원래 그냥 반대편 내야 되는데. 자, 이거 그냥 박격포 빠르게 순환시킬게요. 이거 한 번 더 꺼내야 돼. 지금 상대방도 뒤에서 꺼내서. 야야야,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자자자자자자, 벌룬만, 벌룬만. 빙결 떨어지니? 빙결이니? 빙결이니? 무섭게 쓸 거면 빨리 쓰던가. 사라졌다. 야야야야야야, 막아야 된다. 돌 뭐냐? 돌 왜 이렇게 세? 야, 잠깐만. 우리 소녀들 돌에 다 깔려 죽는다. 야, 이거 팝을 잘 써야 된다. 팝을, 팝을, 팝을로 막아야 돼. 팝을, 팝을, 팝을 대박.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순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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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환. 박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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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 박격포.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팝을, 팝을, 팝을. 어휴, <laughs> 잠깐만. 야, 엄마 숨 좀 쉬자. 야, 천천히 하자. 이거 지금. 와, 빡세네. 이거 한번 삐끗 이런 일드 빠졌죠 방금? 일드 빠졌기 때문에 반대편 띄워주는 수. 다고까지. 그렇지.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광부까지 다 들어간다. 싹 다 들어간다. 박쥐까지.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오케이, 토네이도 빠졌고. 이러면 이제 이거는 바통 하나로 막지. 상대방도 지금 오른쪽에 엘릭서 다 뺐거든요. 무서워가지고 그냥 벌벌 떨죠. 야, 잠 일단 이거, 아, 이번에 조심하자. 이거 어그로 끌어야 돼. 이거 지금 벌룬 들어오면은 어그로 끌 그게 없어서. 자, 일드 빠졌고 볼로 빠졌으면 반대죠. 또 토네이도 써봐 임마. 토네이도 써봐. 진짜 쓰네. 이러면은 수비 깔끔하게 성공할 수 있지. 토네이도까지 빠졌는데. 파블대기? 파블대기? 지금이죠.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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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박쥐. 토네이도 쓰니? 다트고블린까지. 어! 야, 내 다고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야, 다고 사라졌다. 야, 박격포. 어그로. 자, 빙결 빠지면 박쥐. 빙결 빠지면 박쥐. 토네이도 빠지면 다고. 그렇지. 이거거든.
야, 왼쪽 가자, 왼쪽 가자. 끝내! 파벌까지 시간 없다. 죽어 임마. 건방진 녀석 어디서 저런 생태계 교란 황소개구리 같은 덱을 쓰나. 어? 죽어 임마. 아, 애들 개빡세. 야, 정보 좀. 킹타워 11렙 뭐냐? 아, 이거 부계정이잖아. 이러니까 내가 12승을 못하지. 저런 정체모를 제야의 고수의 부계정들이 그랜드에 판을 치니까 나처럼 악동 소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거 무서워서 그랜드 하겠냐고. 아, 박격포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박격포 잘못 깔았다가 대참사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은 악동으로 어그로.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아, 이게, 아, 안 꺼내도 될 가드였는데. 아, 잠깐만. 야, 이거 뭐냐? 이 아저씨 무슨 덱이냐 이거? 사냥꾼 나왔고. 잠깐. 이거는 못 참지. 야, 잠깐만. 야, 이거는 못 참지 임마. 박격포로 어그로 끌어주고 광부까지. 이러면 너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 그렇지. 앞에서는 박격포, 옆에서는 광부. 어디서 건방지게. 정제소충. 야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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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설마 설마. 아우, 소녀 세다. 마음은 소녀지만 하는 거는 그냥 저거는 깡패야, 깡패. 야, 일단 잠깐만. 정제소 덱이면 뭐야 이거? 삼총사 덱이라는 거잖아, 그쵸? 삼총인데 이거 일단 정제소만 잘 견제하면은 내가 이거 무조건 먹을 수 있지. 어디서 건방지게 정제소 덱을 써? 저런 빌런들이 있어가지고 12승 하기가 더 힘들어지는 거야. 어? 자, 일단 가드 꺼내주고. 야, 이것도 정제소 지을 필인데? 뭐하냐? 이거는 못 참지. 임마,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그렇지, 이거 엘릭서 없죠? 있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정제소 왜 이렇게 체력이 많이 남았지 이거? 아, 큰일났다 이거. 아. 야, 이거 오른쪽은 맞고 왼쪽만. 야, 이거 정제소 견제 별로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몇 번 펀이야 이거? 아, 잠깐만. 아, 야, 이건 안 된다. 이거는 진짜 참으면 안 된다. 야, 이거는 그냥 들어가야 돼. 이거 공격 들어가면서 광부로 이거 예측당하면은 한 버튼 누를게요. 그렇지. 휴. 야, 이거 막아줘야 돼. 이러면 개이득이지. 그렇지. 예측 성공. 됐어, 됐어. 상대방 스펠 없거든. 어차피 삼총사 덱은 정제소가 있어야 센 건데. 들어가자. 뚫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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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다.
그렇지, 다고 개쎄. 야, 다고 데미지 뭐냐? 실화냐? 이거거든. 상대방 삼총이 꺼내보지도 못했죠? 어떻게 할 거야? 삼총사 꺼내봐. 예측 파벌. 어우, 빠른 포기 아주 바람직한 자세. 야, 뭐 이런 경기를 4명이나 보고 있냐 상대방? 야, 이거 12승 각인데? 잠깐만, 상대방 정보 좀. 야, 와, 잠깐만. 와, 야, 물론 뭐 이런 괴물들이 이러니까 내가 <laughs> 12승을 못하지, 어? 아니, 야, 살벌하네. 뭔 놈의 전리품이 저렇게 많아. 아, 이러니까 나 같은 양민들은 점점 더 설 자리가 없어지지, 어? 아, 뭔데 시작부터 와우와우 거려. 와우충이니? 야, 아, 일단 박쥐 갈라주고. 자, 광부대기. 네, 이러면 들어간다. 아, 뭐야, 왜 안 내? 아, 잠깐만. 야, 저 카드가 복병이거든요. 아, 이거 킹타워 안 열리나? 야, 돌진 온다. 야, 킹타워, 킹타워! 아! 아, 너무 생각 많이 했다. 아! 킹타워 열라고 카드까지 오버했는데. 야, 이거 그건데, 이거 라반데? 아, 이거 일단 참자, 참자. 좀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았다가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아, 잠깐만, 좀 많이 들어갔다. 이거는 그냥 맞을게요. 야, 이거 라바면 큰일인데? 아, 라바는 괜찮은데 이게 지금 저 골드나이트 들어간 라바면 진짜 아뿔싸예요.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이런 반대 들어가야지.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게, 아, 저거 뭐냐, 발키리나 그냥, 아니, 들어간다 이거. 아, 이거 못 막아요. 왜냐면은 이거 라바 막으려고 악동 꺼내봤자 골드나이트 나와가지고, 그치, 악동소녀 그냥 다 싹 다 정리되고, 이거 막을 게 결국 다고랑 박쥐밖에 없는데. 자, 이거 상대방 하지만 왼쪽에 엘릭서 많이 뺐기 때문에 이러면은 괜찮지. 아, 야, 파벌까지 때린다고? 아, 야, 이거는 카운터지 솔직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거 골드나이트가 지금, 아, 야, 잠깐만, 이거 큰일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 난관을 도대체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지? 어? 자, 박격포 놓고 예측 악동 인드 나오겠죠? 그쵸? 인드 나와봤자 파벌이 빠졌기 때문에. 아우, 야야야야야야야, 아우, 야, 이거 좀 어떻게 해봐라. 아, 야, 망했다. 아, 들어가야 돼. 아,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이거 어차피 수비하면 답이 없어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야야, 왼쪽 날리고 이거 이크 싸움 가야 돼. 자, 판단하자. 야야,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야, 들어가자. 그렇지. 오른쪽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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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자, 광부. 광부의 파볼까지 던지면 끝날. 아, 잠깐만. 야, 이거 뭐냐, 저 해무 뭐냐, 저. 아, 이거 예측 안 당했으면은 파볼로 마무리 하는데. 아, 야, 잠깐만. 나 여기까지니? 여기까지네. 아, 와, 야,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매칭 주작 아니냐. 아, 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런 건 그냥 지면 됩니다.